결국 올해 다 쓰네.
그러게.
This one. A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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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ill.
Gikan.
Chill, chill, chill.
Sure.
Yeah, that one too. 와, 뭐야? 거위다, 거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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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우와, 크다.
어떡해, 어떡해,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오늘은 뭐 하는 날인가요?
빨리 가는
나팔링이 지배자 전소영 씨 불렀습니다.
아니야. 아니, 왜 내가 그래. 와, 미쳤다. 미쳤다. 이렇게 찍어줄래, 막.
했성.
아니야. 찍어줄래.
거기가 이랬었나? 그랬던 것 같기도 하다.
어, 위에 이렇게 있었어. 아, 그리고
아니, 우리 왔었는데 상상 이상이야.
그니까 아니 그때랑 다른 곳이야. 근데 이거 맞아?
에피타이저?
Is it appetizer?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생각보다 양이 적네.
아니 뭐 잠깐만, 새우 지금 몇 개 들어간 거야? 새우.
너무 적은데?
새우 4개?
볶음밥을 하나 시켜야 되나?
아, 새우 4개 실화입니까? 그럼 밥에다가도 못 먹겠어. 어디 가야 된다는 거지?
어?
우리 어디로 가는
몰라. 그냥 쭉 가라는데? 야, 저 버스 보트 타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잡아, 줄 잡아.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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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괜찮아, 괜찮아. 나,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이게?
Hi.
Hello.
For only 1,000 pesos, sir, unlimited pictures.
Ah, no, that's fine. That's fine. Thank you. 소다. 우와! <laughs> 우와!
아, 미쳤다, 진짜. 이 정도면 그냥 신발 벗고 타는 게 맞는 것 같아. 와, 너무 높은데? 저거 맞아?
점심라인이라고?
저거 맞아?
근데 분위기가
미쳤어.
약간 아마존 같았어.
맞아, 진짜 그랬어.
넹.
왜 이렇게 나 대롱대롱거리지?
간다, 간다, 간다.
진짜로?
야. 괜찮아.
아, 근데 초반에 진짜 쫄았다. 아, 나 진짜 담았어. <laughs> 아, 쫄았어, 쫄았어.
진짜?
진짜 쫄았어. 아니, 이게 풍경 진짜 장난 아니지?
근데 풍경 미쳤다. 진짜 미쳤어.
아니, 나 약간 진짜, 진짜 쫄았거든? 어, 병아리 있다, 병아리.
어, 그렇네?
칙.
치크치!
칙, 칙, 칙. 괜찮아? 아!
This is your bread.
Thank you.
Enjoy.
얼마나 먹어도 된 거야?
그런데
우리 체크인 그 2시랬나? 3시?
3시.
지금 몇 시지?
지금 12시 40분인데.
아, 별로 안 됐구나, 시간이. 우리 엄청 많이 했는데?
그래서 민키가 그렇게 급하게 할 필요 없. 오, 말.
뭐야? 많이 힘들어 보이는데.
말.
아, 근데 오늘 진짜 일정 바쁘다.
그니까. 파살 루봉.
르봉?
이거 팡라오스로.
뭔가 나는
이것도 있어. 와, 이것도 귀엽다.
아, 나 이런 귀여운데? 괜찮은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 전반적으로 다 예뻐.
아니, 그러니까 근데 이게 이 가방이야? 이 야자수야 이거? 어, 뜨거워, 씨. 무지개다.
우와, 예쁘다. 예쁘다.
좋다.
민키도 찍어줄래, 나.
그래. 벤치가 있어요, 엔트리.
민키, 근데 가방 열렸다?
아, 가방 열렸어?
응.
세영아.
우와, 우와.
와,
어머, 진짜 좀 무서운데?
약간 기괴하게 생겼다.
응.
아, 이게 몇 개야 이게?
진짜 무서워. Mangrove nest. 안 돼, 멀어지지 마.
너.
예뻐?
어, 이뻐. 그치, 뭔가 이쁘지 여기.
와, 응, 여기 진짜 예쁘다.
뭔가 은색으로 막 빛나는 그 느낌이 있어.
그리고 날씨가 왜 이렇게 좋아?
그리고 여기는 우리 반대편까지 왔어 결국.
무지개야. 와, 우리 그렇네.
무지개 반대편까지 왔어. 여기 일자로 쭉.
아, 멋있다. 와, 무지개 진짜 어떻게 여기 아래에서부터 다 있는 거야. 처음 봐. 나 진짜 세차장 무지개밖에 본 적이 없어.
<laughs>
여기 좋은데?
좋아.
완전. 이렇게 우리 또 시끄러워. 우리만 <laughs> 여기서 또 밤늦게까지 수영하는 놈. 1층 고통이겠다. 짠!
Cheers.
아, 치즈 그것도 먹어보고 싶다. 내일 먹을까?
먹자.
아, 진짜 맛있어,
응.
고소해. 우리 로컬한 삶을 우리야말로 와일드.
와, 가까워, 가까워. 나 마음에 드는데.
맛있지?
전반적으로 내보내는 게 맞아.